대한배드민턴협회 이천이십 생활체육배드민턴대회 전면 취소. 대한배드민턴협회가 이천이십 년 생활체육배드민턴대회를 전면 취소했다. 대한배드민턴협회는 십칠 일 열린 제칠십팔 회 이사회에서 이천이십 년 예정된 생활체육배드민턴대회 전체에 대해 취소를 결정했다. 대한배드민턴협회는 코로나 십구 확산으로 인한 국민정서를 고려하고 대회 참여자 및 개최 지역 감염 및 확산을 우려해 이같이 결정했다고 밝혔다. 이로 인해 제삼십구 회 회장기 전국생활체육배드민턴대회와 이천이십 전국가족축제 배드민턴대회, 이천이십 전국여성배드민턴대회, 제삼십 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기 전국생활체육배드민턴대회가 모두 취소됐다. 생활체육대회는 주말에만 열리는 관계로 짧은 시간에 대규모의 인원이 모이는 게 특징이다. 특히 대한배드민턴협회에서 주최 주관하는 대회는 열일곱 개 시도 대항전이라 보통 천여 팀이 참가하기 때문에 지금의 코로나 십구 상황에서는 개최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다. 출처 배드민턴 뉴스.